오늘은 수원 현장의 14일차인데요. 오늘은 영상을 보면서 간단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진행해준 작업은 건물의 절반 정도를 잘라두는 작업을 진행해주었습니다. 저큰 건물의 절반을 어떻게 잘랐는지 궁금하시죠? 그럼 바로 시작하시죠. 오늘 영상의 주인공, 철거를 진행해줄 때 사용해줄 다이아몬드 와이어소 장비입니다. 다이아몬드 와이어소 장비를 사용하는 이유는 철거 작업에서 큰 덩어리를 신속하게 절단하기 위해서 사용해준 겁니다. 작업 순서는 다이아몬드 와이어소를 걸고 구동도로를 연결시킨 다음 구동 도르래를 고속 회전 시키면 안전하게 작업이 진행됩니다 단순히 회전만 시켜놓는다고 되는건 아니고 다이아몬드 와이어소가 느슨해지면 다시 구동 도르래를 움직여 와이어소를 팽팽하게 만들어주면서 계속해서 작업을 해주면 빠른 시간 내에 안정적인 철거가 가능합니다 I'm, I'm...

Fight if we can't stay. uh ah. 그럼 저는 내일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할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